네, 지금 갑부주방에 가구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하나하나 라카칙하고 걸레로 닦고 준비해서 현장으로 나가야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힘이 됩니다.
지금 150개에 맞춰서 준비하고 있는 과정이고요. 그래서 중고라고 해서 대충 나가지 않는다는 거.
이런 거 어떤 거 이거 안 해도 돼.
네.
모질라요?
저기 대장님 나오셔가지고 <laughs> 네, 네, 주임님께서 체크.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네가 다시 한번 줘봐.
네.
한 사람씩
아저씨가 제대로 했어야지.
<laughs>
제대로 주긴 줬어.
네, 계속 가져오고 정리하고 그리고 똑바로 해야 되고, 저 과장님 지금 또 잔소리 하시고. 네. 네. 저희한테 믿고 맡겨주셨으니까 또 깔끔하게 해드려야죠. 네. 네. 자, 이런 과정이 필요합니다. 중고라서 대충 나가면 안 되겠죠. 네. 네. PVO로 깨끗이 닦고, 라카 부족한 부분 칠하고, 그 다음에 수량 맞추면서, 네.
이건 일단 놔둬버리니까.
자, 이렇게 해서, 와, 이 150개 엄청 많네. 와, 저거 몇 개야? 우와, 이렇게 준비를 철저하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해서 언제 나가요? 네, 내일 아침에 나간답니다. 와, 준비 철저히 해서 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